신비의 고대 문명, 이집트. 여행자라면 누구나 한 번쯤 꿈꾸는 곳이죠. 한국에서 직항은 없지만 저희 한진관광은 두바이를 경유해 에미레이트 항공 비즈니스석으로 모십니다. 넉넉한 좌석과 편안한 서비스로 긴 여정도 여유롭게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. 상품은 크게 세 가지. 먼저 이집트만 집중하는 십 일 상품. 가장 알차게 짜여 있어 저희가 자신있게 추천드리는 베스트 코스입니다. 카이로, 룩소르, 아스완, 아부심벨을 아우르며 피라미드와 신전, 왕들의 계곡을 만나는 가장 알찬 십 일간의 이집트 여행. 여기에 나일강 크루즈를 포함한 십일 일 상품도 준비되어 있습니다. 고대 문명이 탄생한 강을 따라가며 또 다른 이집트를 경험할 수 있죠. 그리고 한층 특별한 이집트 요르단 십이 일 상품. 세계 칠 대 불가사의 중 하나인 페트라, 그리고 사막의 별빛을 만나는 와디럼 캠프까지. 일생에 한 번 가기도 힘든 곳을 이번 여행에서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. 모든 일정은 특급 호텔과 크루즈 숙박으로 여행 내내 안락하고 품격 있는 시간을 약속드립니다. 직항은 없어도 최고의 항공과 최고의 일정. 한진관광의 비즈니스 패키지 이집트 요르단 여행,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